아직도 안 드셔보셨다고요? 배고플 때 딱 오 분 만에 바로 요렇게 만들 수 있는 떡볶이 소개해드릴게요. 제가 어렸을 때 학교 끝나고 떡볶이 엄청 사 먹었거든요. 가끔씩 학교 앞에서 먹던 떡볶이 맛이 그렇게 그리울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이거 하나면 충분해요. 이거 쿠팡에서 일 위인데다가 리뷰만 육만 개 넘는 이미 검증 완료된 떡볶이거든요. 시간 없으신 분들은 바로 아래 링크 확인해보세요. 이게 딱 옛날 떡볶이처럼 적당히 매콤하고 떡은 쫀득쫀득해요. 단맛은 따로 조절 가능하게 되어 있어서 너무 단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아예 안 넣으셔도 돼요. 소스 양도 충분해서 취향껏 이것저것 넣고 끓여 먹을 수 있고요. 요 네모난 통이 있어서 떡 해동하기도 정말 편해요. 재료들 다 한 번에 넣고 물 종이컵 기준으로 두 컵 정도 넣으시면 돼요. 여기 이 검정색 소스가 단맛 조절하는 거거든요. 여러분도 단맛은 조절하면서 넣으세요. 근데 떡볶이에 들어간 대파 좋아하시는 분들 제발 후라이팬에 기름 살짝 두르고 대파 좀만 볶다가 끓여보세요. 진짜 하나도 안 어려운데 풍미가 어마어마하거든요. 지금 바로 주문하면 내일 드실 수 있어요. 다음에 또 맛있는 떡볶이 찾으면 공유해드릴게요. 맛있는 떡볶이 먹고 싶으면 뭐다? 떡볶이학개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지금 바로 주문하고 내일 드셔보세요.